선지자 말라기가 이렇게 예언했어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특별한 구원자를 보내기에 앞서 한 메신저가 와서 그 구원자의 길을 예비할 것이다.
그 예언대로 요한이 예수님보다 앞서 와서 요단강에서 설교를 했어요. 요한이 외쳤어요.
주님의 길을 예비하라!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아주 특별한 분을 보내실 것이다. 너희의 행위를 돌이켜 나쁜 것들에서 떠나라. 세례를 받아라.
그래서 사람들이 그의 말을 따랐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리스도가 당신입니까? 사람들이 요한에게 물었어요.
아니다.
요한이 대답했어요.
나는 그분의 신발조차 옮길 자격도 없다. 그분은 엄청난 일을 하실 것이다. 너희는 곧 보게 될 것이다.
이때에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기 위해 요한에게 찾아오셨어요. 예수님을 본 요한이 말했어요.
보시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나에게 세례를 베풀어라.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럴 수 없습니다. 저야말로 선생님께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요한이 대답했어요. 내 말대로 하라. 그것이 옳은 일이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하나님의 영이 비둘기같이 예수님께 내려왔어요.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어요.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이 아들을 사랑하노라. 그가 나를 아주 기쁘게 하노라.